닮았자. 우리 한번 해봅시다. 이야, 이건 나는요 3년 안에 남북을 통일하려고 내가 미국의 상원의원을 만나러 다니는 거지. 나는요 환상 속에 사는 사람이에요. 환상 속에. 아멘. 거기다가 세상에 지난주 수요일날 기적이 일어났어. 어? 여의도의 이영훈 목사님, 여기 이 기도원의 주인이야, 주인. 세상에 자유통일당에 100만 명을 서명해 주겠다고. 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 나를 버리고 가신 님은 심리도 못 가서 발등난다. 아멘. 신났어, 신났어. 나는 적은 현상에 반응이 빨라요. 봐요, 엘리야가요 갈멜산에서 구름 한쪽 뜨는 걸 보고 뭐라 그래서 왕에게 소낙비가 소리가 들리나이다. 구름이 떴는데 소낙비가 뜬다. 아멘. 나는 적은 현상을 보고도 금방 아, 이게 하나님이 뭔 일을 하려고 하는구나. 지난주 수요일 날은요, 한 시대가 바뀐 날이에요. 원래 역사는요, 역사는 BC를 BC. BC가 뭐냐? 예수가 오시기 전이요. 지금은 신약시대 AD라 그래, AD. 근데 BC에서 AD로 왔어요. 신약시대인데 새로운 기원이 열렸어. 아멘. 이영훈 목사님의 한 사람의 결단 때문에. 아멘. 새로운 역사가 열렸어. 새로운 기원이 시작됐어. 세계사의 분수령이 하나 떨어졌어. 아멘. 두 손 들고 아멘. 그리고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이 기도원처럼 우리 마음대로 쓰게 해준다고. 와! 그래서 순복음교회하고 순복음교단이 100만 개를 서명해준다고 하니까 자존심상 있지, 장로교회 통합 측에서 뭐라냐, 우리도 100만 개 해주겠다. 합동 측에서도 우리도 100만 개 해주겠다. 감리교 측에서도 우리도 100만 개 해주겠다. 그러니 1000만 개는 이미 끝난 거야, 끝난 거야. 아이고 좋아라, 좋아, 좋아, 좋아. 야야, 이거 지워라, 지워, 이거 지워라, 지워, 지워, 지워. 내가 힘이 없어 못 지우니까 칠판 지워, 이거 다 지워. 이제 설교해야 되니까 지워, 이제 설교해야 되니까. 그렇게 보세요. 하나님이 천지를 제목은 지우지 말고, 제목은 지우지 말고. 자, 내가 이제 원리를 아까 보세요. 천지를 창조할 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 다 해놓고 하나님이 말씀을 했어요. 있으라 하니까 있어요. 그러면 말이 먼저예요? 창조가 먼저야? 이거는 지금도 마찬가지야. 여러분들은 날 보고 자꾸 뻥쟁이라 그러는데 내가 뻥쟁이야? 아, 이 병신 나까무라 쪼다더라. 창세기 1장을 봐라. 빛이 있으라 하니까 그 후에 빛이 생겼잖아. 믿습니까? 묻이 있으라 하니까 땅이 생겨난 거죠. 그 있으라가 먼저요, 창조가 먼저요? 이 원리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. 근데 이 원리를 모르는 사람들이 성경적으로 선포하는 걸 보고 뭐라냐, 뻥쟁이라 그러는데, 내가 뻥쟁이가 아니라 성경에요, 선지자들이 다 뻥쟁이에요. 신약시대에 이루어질 일을 구약시대에서 막 질러대는 거예요. 근데 그대로 됐어, 안 됐어? 됐어, 안 됐어? 그 여러분들도 성령의 능력으로 선포하면 지금 대한민국에서 사실 이거는 이미 현찰이요. 1000만 조직은 완성됐다고 보는 거예요. 이거는 뭐 순복음 교단에서 100만 개 해준다고 하니까 충동을 받아서 통합에도 한다, 합동에도 한다, 감리교도 한다, 그다음 성결교에서도 한다, 뭐 고신측에서도 한다. 이게 전 한국 교회 운동으로 확 번져버렸어요. 아멘. 거기다가 또 한 달, 죽을 때까지 한 달에 100만 원씩을 준다고 하니까 목사님들이 돈에 약해요. 돈에 약해. 얼마나 좋아. 그동안에는 이 모든 돈을 누가 가져갔느냐? 다 문재인이가 다 가져갔어. 문재인이가 뺏었다가 좌파애들한테 다 줬어. 좌파애들한테. 예? 좌파애들한테 다 줬다고. 좌파애들한테. 좌파애들한테 다 줬는데 내가 문재인이가 좌파애들한테 준 것을 이 포스트 모바일도 마찬가지야. 이거요, 전부 좌파애들이 해가지고. 그래서 좌파애들이 안 돌아오는 거예요. 왜? 문재인이 좋대요. 세상에. 아이고, 40%가 안 떨어져요. 왜? 나를 밥 먹여 살게 해줬다 이거야. 아이고 참. 그래서 내가 이걸 알아내고 일단은 핸드폰부터 뺏어오기 시작했어. 빨리 1000만 대를 뺏어와야 돼. 아멘! 할렐루야! 핸드폰 요금도 더 싸잖아요. 그지요?
그러니까 혁명은 이미 불붙었고 이거는 미래적 현실이야. 아멘. 두 손 들고 아멘. 할렐루야. 그래서 이제.